안녕하십니까, 최지호입니다. 오늘은 저의 동생이자 친구인 정유한이라는 학생과 와 <clears throat> 마인크래프트를 할 건데, 어, 그, 유한이 하면은, 음, 예전에 만타리 공개했을 때, 만타리 퍼플 공개했을 때 같이 있었죠. 오늘은 게임할 때 같이 있을 겁니다. 네, 지금 마인크래프트 현장에 와 있는데, 저희가 지금 숲속으로 플레이를 했어요. 잠시만요. 어, 뭘로 어떻게 하는 거야?
정글 사원이요?
아니, 그게 아니라 어떻게 이거 바꾸는지 알려줘.
아, 이게 게임 설정 이거 마구 그거 생성 들어가면, 월드 생성할 때 들어가면 여기 이렇게 시드라고 뜨는데, 여기 시드에서 이렇게 그거 그걸 눌러, 그 화살표를 눌러주면 됩니다.
어, 그리고요.
마, 만약 화살표가 화살표가 안, 어, 음, 만약 그 거기 검색창이 있을 텐데요. 그 만약 그게 검색창만 있다면 검
예, 예, 여기까지 할게요. 그리고 그 마인크래프트 처음 하시는 분들은 어, 횃불이, 횃불이 있으면 여기 동굴에 나 어두운데 가실 수 있어요.
그 야생동물이네.
어, 서바이벌로 하실 거면 한 보통 정도 아니면 쉬운 정도 하셔야지 어, 괜찮으실 거고요. 저의 파트너, 파트너이자 동생 친구 정미호입니다. 짝짝짝짝짝.
뭐야, 정글 사원이 없어.
아, 근데 정글사원으로 나갈래. 아, 크리에이티브 모드는요, 여기 버튼을 이렇게 누르시면 올라가요.
근데 알게 됐는데 지금 이쪽은 땅굴이 날 수 없고요. 자, 새로 업그레이드 몬스터를 좀 보겠습니다.
그럴 때는
일 번
셀
변명자, 이 번 소환사, 삼 번 백스. 이 중에서 백스는 블럭을 통과할 수 있습니다. 아주 신기하게.
오, 어디 신기하네요. 어디 한번 해보시죠.
스켈레톤.
백스? 오, 얼마나, 오, 방금.
통, 통과해버렸습니다.
오, 정말 통과하네요. 얘, 얘 마녀도 잡아, 걔 주민을 아예 잡아먹으면서 공격한대. 얘 주민 설정해봐. 나 실험해보게. 예, <clears throat> 못 뜨는 걸로 하세요. 바, 보셨죠?
우와.
이렇게 잡아먹었어요. 봤어.
보이시죠? 이렇게 괴물체가 하나 있거든요. 오늘은 조금 더 하면은 이제 곧 끝날 거예요.
헉! 이거 처음 알았지?
네, 주민이 조금 불쌍하죠? 저희가 별명 하나 지어냈거든요. 근데 우리 학교 친구들, 제가 한 이제 열한 살이거든요.
형아 소환사 해봐.
근데 제가, 맞아요, 맞아요.
주민 별명은 징징이에요.
얘는 아홉 살이고요.
아야.
얘는 일 학년입니다. 아시겠죠?
아홉 살이라고 하면 어떻게 열 살이잖아.
아, 예, 예, 잘못 아셨고요. 열 살이고요. 여기 저번 시간에 보여드렸던 아리아죠?
적절한 답변을 찾지 못했어요.
아리아가 조금 엉뚱한 소리 좀 해요. 어쨌든 간에 정리 옷 보이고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게임 오랫동안 하지 마세요. 눈 나빠지니까 조심하시고요. 다음에 더 새로운 게임과 장난감으로 여러분을 다시 찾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와.